조금 기쁜 소식이 있어서 영상 올립니다. 루마니아의 하얀 고무신 접종센터들이 문을 닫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현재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하얀 고무신을 적극 반대하고 있어서 해당 시설을 찾는 비율도 이십 퍼센트 정도 밖에 안 되고 해서 결국 하얀 신 센터의 문들을 닫고 있다고 합니다. 일부 지역에서는 전체 센터의 문을 다 닫고 있다고 합니다. 칠월 칠일 인도신문에 나온 내용은 백칠십칠 개 센터의 문을 닫고 있다는 소식이었는데 며칠 전에 나온 소식은 전체 센터에 대해서 철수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인지 며칠 전 루마니아 측에서 모더나 하얀신 사십이만 개를 대한민국에 무상 지원한다는 내용의 기사가 루마니아 현지 신문과 한국 신문에 났었는데 이 부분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러시아에서는 삼 주간 버티기 하면서 증명서를 요구하는 식당이나 마트에 가지 않았더니 해당 업주들이 정부에 대대적인 항의하는 소동이 일어나서 결국 그 결정을 철회할 수밖에 없었다는 소식은 먼저 영상에서 전해드렸었죠. 우리 모두 힘냅시다. 잠깐 부언으로 루마니아에 대해 소개를 조금 더 드리자면, 그리고 대부분 루마니아를 생각할 때 공산국가였다는 인식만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. 아직 크게 부유한 나라는 아니지만 유럽 내에서 경제 성장률이 최근 높아지고 있는 나라 중 하나이며 국민들도 영어와 엔지니어링 기술력 등 스마트한 사람들이 많아서 인터내셔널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직접 지독한 독재 체제를 뒤집어 엎어버린 만큼 자유를 갈망하는 역사도 지니고 있고 또한 지독한 하이퍼인플레이션을 겪기도 한 나라여서 현재 자급자족의 중요성을 잘 깨닫고 있는 나라입니다. 기업소득, 세금도 전체 매출의 사 퍼센트만 책정하는 등 기업하기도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. 그럼 이번에는 프랑스 소식입니다. 오토바이들이 고속도로 전체를 가득 메우고 달리기 시작합니다. 이분들이 왜 이렇게 나와 있는지 잘 아시겠죠? 항상 기발한 모습으로 자유를 외치는 모습에 많은 격려가 되네요. 그리고 호주와 미국과 전 세계에서 트럭 운전자들이 이번 달 삼십일일에 같이 움직이기로 했다는 소식도 들리네요. 각 나라 소식들을 접하면서 패턴을 찾아가 보자면 현재 통제 상황이 나라마다 조금 양극화되는 것 같습니다. 파이브 아이라고 알려진 미국, 영국, 캐나다, 호주, 뉴질랜드 이렇게 다섯 나라들은 서로 인텔리전스 첩보 정보를 공유하는 협정을 맺은 나라입니다.
그래서 그런지 이 다섯 나라와 프랑스가 유독 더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인도도 하얀신 여권을 반대하고 있고 멕시코 대통령도 적극 반대 의견을 공식적으로 표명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덴마크나 노르웨이 등 베네룩스 삼 국에서도 마스크 등의 제재를 완화하거나 없애려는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. 미국도 기업별 산업별 강제 압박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안타깝게도 미군은 전체 군인들에 대해 의무화 결정이 난 상황입니다. 최근에 에프디에이 승인은 일반인과 십육 세 이상 청소년 대상으로 정식 승인이 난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. 십육 세보다 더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만 긴급 승인 상태를 유지한 상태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처럼 각 나라별 통제의 수위가 양극화되는 상황이 보여지는 가운데 여러분 모두 각자 계신 곳에서 상황별로 지혜롭게 잘 준비하시기 바라고 계속해서 더 여러 곳에서 좋은 소식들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.